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역사돋보기의 독재자 열전 마오쩌둥 편 3부입니다. 약 1년간의 대장정을 마친 마오쩌둥의 홍군은 산시성 예난에 새로운 근거지를 두었습니다. 장제스는 예난에 있는 홍군 전체를 섬멸하겠다며 산시성 시안에 사령부를 두고 장쉐량을 토벌사령관으로 삼아 예난을 공격토록 합니다. 그런데 이때가 시기적으로 일본이 만주와 내몽고를 장악하고 이제 만리장성을 넘어 지금의 베이징까지 진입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중국 내에선 반일 감정이 고조되었고 곳곳에서 국민당 정부는 당장 공산당 진압을 그만두고 일본을 막을 것을 외쳤죠. 하지만 장제스는 공산당을 토벌한 뒤에나 일본과 싸울 수 있다며 공산당 토벌에만 전념하고 있었죠. 여론의 압박을 받던 토벌군 사령관 장쉐량은 장제스가 시찰차 시안에 도착했을 때 장제스를 납치하여 공산당 토벌을 중지하고 항의를 할 것을 요구했죠. 이에 장제스는 수용을 하면서 장쉐량은 장제스를 풀어주었습니다. 장제스는 수도 난징으로 돌아오고 공산당 토벌을 중지했죠. 그리고 얼마 안 해서 1937년 일본이 지금의 베이징을 공격하며 중일전쟁이 개전했습니다. 중일전쟁이 시작되자 소련의 군사적 지원이 필요했던 장제스의 국민당 정부는 1937년 9월 마오쩌둥의 중국 공산당과 2차 국공합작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중국 공산당의 홍군도 국민당군에 편입되기로 하였죠. 기존 마오쩌둥이 이끌던 홍군은 국민당군의 팔로군이란 부대명으로 편입되었으며 산시성 부근 화북 지역에서의 전구를 담당하였죠. 팔로군의 군권은 마오쩌둥에게 있고 팔로군의 사령관은 주더였지만 실질적으로 팔로군을 운영하던 사람은 팔로군의 부사령관이자 홍군 최고의 야전사령관이라 불리던 펑더화이였고요. 중국 남방과 양쯔강 유역에도 공산당의 홍군 유격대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하고 있었습니다. 장제스의 국민당 정부는 양쯔강 하류의 홍군들을 전부 모아 신사군으로 편제하였습니다. 마오쩌둥은 펑더화이에게 되도록 일본군과의 접전을 피하라고 했습니다. 장제스가 일본과의 전쟁에 신경을 쏟은 사이 마오쩌둥은 중국 공산당의 세력 확산을 꾀했죠. 마오쩌둥은 항의를 핑계로 젊은 청년들을 팔로군과 중국 공산당에 입대 및 입당시켰고 팔로군의 규모는 삽시간에 수십, 수백 배로 늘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국민당 정부와 중국 공산당을 중재한다는 명분으로 국민당 정부에 와있던 중국 공산당의 2인자 저우언라이도 스파이들을 국민당 정부 곳곳에 뿌리고 중국의 각 사회계 저명 인사들을 중국 공산당으로 포섭시키고 있었죠. 이렇게 세력을 확장한 중국 공산당이었지만 어디까지나 전쟁 중이었기에 마오쩌둥은 중국 공산당의 결속력이 다소 부족하다고 여겼습니다. 마오쩌둥은 중국 공산당의 사상적 통합을 하겠다며 마르크스 레닌주의의 원론적 교리를 더 확실하게 전파하겠다는 정풍운동을 전개했습니다. 마오쩌둥은 현재 중국 공산당 내 잘못된 풍조가 퍼지고 있다며 공산당과 팔로군 내 이념과 사상을 더 적극적으로 선전하는 문화운동을 펼치죠. 마오쩌둥이 주장한 그 잘못된 풍조란 중국 공산당 내 공산주의 이념과 당의 활동을 자체적으로 해석하는 주관주의, 종파주의, 형식주의를 말합니다. 다만 이건 명분에 불과했고 실상은 마오쩌둥은 자기가 주장하는 노선 외에 다른 노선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한 거죠. 당 간부 및 장교들을 다시 한번 철저하게 사상 검증 테스트를 거치게 했으며 마오쩌둥과 조금이라도 생각이 다르다면 회색 분자 혹은 종파주의로 몰아가 당에서 제거되었습니다. 정풍운동 과정에서 희생당한 사람 중에 우리 한국인 독립운동가도 있었습니다. 바로 아나키스트 김산이었죠. 중국 공산당에선 공산주의도 아니고 자유주의 진영도 아닌 애매한 아나키스트에 대해 우호적이지 않았습니다. 마오쩌둥은 중국 내 자신의 공산당 활동 외에 그 어떤 혁명적인 이념을 부정했기에 중국에서 활동하던 우리 아나키스트 독립운동가들도 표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김산은 일본군 첩자로 몰려 처형당하고 말았죠. 1945년 일제의 패망과 함께 중일전쟁도 끝이 났습니다. 중일전쟁이 끝나자마자 장제스는 다시 공산당을 토벌하겠다고 나섰죠. 하지만 중일전쟁 내내 중국 공산당의 규모가 국민당군과 비교해도 큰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커졌고, 이 싸움은 이제 국민당군의 어떤 일방적인 토벌이 아니라 국민당 정부와 중국 공산당 사이의 내전이었습니다. 이른바 국공내전이죠. 국공내전이 벌어지자 마오쩌둥은 군 개편을 하기로 합니다. 기존의 중국 공산당 병력이었던 팔로군이나 신사군이나 그 부대명이 엄연히 국민당군 소속이었기에 부대 명칭을 그대로 이어갈 수가 없었고, 중국 공산당 내 부대 전체를 중국인민해방군이라 명명하였으며 오늘날 중국군도 중국인민해방군이 정식 명칭이랍니다. 국공내전의 승자는 다들 아시다시피 마오쩌둥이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역사돋보기 국공내전 시리즈를 시청해주세요. 국공내전 후반기 중국 공산당이 국민당 정부의 수도였던 난징과 상하이까지 함락하자 중국 공산당은 새로운 정부를 수립하기로 하였습니다. 1949년 10월 1일 베이징을 수도로 하는 중화인민공화국, 즉 지금의 중국 정부가 만들어졌습니다. 마오쩌둥은 중국 공산당의 총서기장 겸 중국의 주석이 되어 중국 정부의 최고 권력자가 되었죠. 저우언라이는 국무원 총리가 되어 중국 정부의 2인자가 되었고요. 하지만 전쟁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국공내전이 종료되고 반년 후 한국에서 남한과 북한의 6.25 한국전쟁이 터지죠. 이때 중국 정부에서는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는 순망치한의 논리에 따라 같은 공산권인 북한이 사라지면 이는 심각한 안보 위기라는 인식하에 마오쩌둥은 만주에 있던 중국군, 우리가 아는 중공군을 투입시켜 한국전쟁에 개입하였습니다. 1953년까지 전쟁은 이어졌고 중국이나 소련이나 미국이나 더 전쟁을 전개해봤자 승부가 나지 않는다고 판단하여 휴전선을 그으며 정전협정을 맺고 전쟁을 끝냈습니다. 이후 마오쩌둥은 중국 내 사상투쟁이라며 정부의 비판적인 지식인들을 포섭하거나 혹은 대거 숙청했습니다. 1957년 마오쩌둥은 지식인들의 비판을 받아들여 올바른 방향으로 공산주의 중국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이를 백화제방운동과 백화쟁명운동이라고 표방하였으며 그래서 쌍백운동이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이는 함정이었습니다. 비판한 지식인들 대부분이 우파로 몰려 숙청당했죠. 1958년 마오쩌둥은 과거 소련의 사례처럼 강도 높은 경제개발을 밀어붙이는 대약진 운동을 선포했습니다. 중국의 대약진 운동은 중공업을 집중 육성해 7년 안에 영국을 추월하겠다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중국 정부는 나무로 만든 용광로로 철을 생산하겠다며 무수히 많은 산의 나무들을 베어와 홍수와 산사태가 날 때마다 엄청난 재앙으로 번졌습니다. 그렇게 생산된 철도 질이 허접했죠. 농업 방면에서 추진한 집단 농장화는 중국의 농업 경제를 파탄내버렸습니다. 중국 전역에 있던 2만 개의 인민공사들은 숙청을 피하고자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농민들을 수탈하고 정부 지원금을 중간에서 가로채는 등 부패한 모습을 보였죠. 중국 곳곳에선 대기근이 벌어졌고 대약진 운동으로 굶어 죽은 중국인이 무려 3천만 명이었습니다. 1958년 중국의 대약진 운동은 대실패였습니다. 외교적으로도 중국은 위기였는데요. 스탈린 사후 소련의 지도자가 된 흐루시초프는 1956년 스탈린을 비판하였고 이런 흐루시초프를 마오쩌둥이 비판하였습니다. 소련의 흐루시초프는 어느 정도 자본주의 진영과의 공존을 통해 국제 정세의 균형을 맞추려고 한 반면 중국의 마오쩌둥은 자본주의 진영에 대한 노골적인 배격을 주장했죠. 소련은 중국을 지나치게 교조적이라고, 중국은 소련에게 수정주의로 변질되었다고 서로 비판하였고 1960년대부터 중소 분쟁은 더 격해집니다. 심지어 국경 문제를 두고도 충돌이 격화되었고 대규모 전쟁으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소규모 무력 충돌은 있었으며 핵 전쟁까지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분위기는 험악했죠. 중국의 경제적, 외교적 위기에 따라 권력의 위기를 느낀 마오쩌둥은 더 보수적인 사회주의 노선을 강행했고 그렇게 시작된 게 문화대혁명이었습니다. 1966년 마오쩌둥은 수백만 명의 학생들로 홍위병을 조직하고 공산주의 원론의 계급 및 이념투쟁을 세뇌시키며 자본주의적 잔재를 척결하고 무산계급의 혁명을 완수하라고 선동했습니다. 홍위병들의 무차별적인 공격으로 각종 문화재와 예술품이 파괴되었고 수만 명의 예술가들과 지식인들이 목숨을 잃거나 공격을 받았죠. 경제, 교육, 의료 등 전문직 인력들도 피해를 보면서 중국의 사회는 몇십 년은 퇴보되었습니다. 1976년까지 약 10년간의 문화 대혁명으로 피해자 1억 명, 사망자는 1천만 명, 경제적 손실은 약 5천억 위안이었다고 합니다. 점점 마오쩌둥의 건강이 악화되고 일상생활조차도 하기 어려운 지경이 되자 이 기회에 늘 마오쩌둥에게 밀리며 언제 숙청될지 모르는 위기에 있던 저우언라이가 덩샤오핑과 함께 국정을 운영하려고 했으나 마오쩌둥 최측근 4인방이 이들을 견제하며 정치 갈등이 촉발되었습니다. 다만 역시나 건강이 좋지 못했던 저우언라이가 마오쩌둥보다 8개월 앞서 먼저 사망했습니다. 저우언라이의 평판이 워낙 좋았고 중국인들은 저우언라이의 장례식에 참여하고자 수십만이 베이징 천안문 광장에 모여들어 추모와 함께 마오쩌둥 세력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시위를 전개했습니다. 이에 마오쩌둥의 4인방이 군대를 동원해 민중들을 강경하게 진압했죠. 그런데 예상과 달리 마오쩌둥은 4인방이 아닌 화궈펑을 후계로 임명했고 1976년 9월 사망합니다. 이렇게 화궈펑이 중국의 2대 주석이 되었지만 당연하게도 마오쩌둥의 4인방은 화궈펑에게 이를 갈고 있었습니다. 이를 잘 알고 있던 화궈펑은 중국 4인방을 모두 숙청해버렸죠. 그러나 이건 마오쩌둥 세력 내의 내전이었고 마오쩌둥의 세력이 약해지는 결과만 초래했죠. 더군다나 화궈펑은 마오쩌둥이 화궈펑을 후계로 임명한 게 놀라울 만큼 하늘에서 뚝 떨어진 사람이었고 권력 기반이 매우 미약했습니다. 화궈펑에게 실권은 없었고 사실상 부주석이었던 덩샤오핑이 모든 권력을 장악해 놓은 상태에서 결국 1981년 권력을 덩샤오핑에게 넘겨주고 말았죠. 덩샤오핑은 마오쩌둥의 잔재를 모두 청산하는가 하면 개혁 개방을 통해 경제 회복을 도모하였습니다. 하지만 덩샤오핑도 마오쩌둥의 독재 정치를 계속 이어나갔고 그러한 독재 정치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즉 마오쩌둥은 본인만 독재를 한 게 아니라 향후 중국의 독재 정치를 시작시킨 장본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